자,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은 음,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이죠. 자, 육 장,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 고대에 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부패하였습니다. 냉장고에 음식이 부패하면 어떡하죠? 아껴둡니까? 꺼내서 버려야 되죠. 온 세상이 부패했다 하는 게 성경의 증언입니다. 온 세상이 부패했다. 모든 사람의 심령이 악하고 포악하고 폭력이 만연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심판해야 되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비와 땅이 샘에서도 물이 나오고 온 세상에 홍수를 가득하게 일으켜서 세상을 심판하겠다. 요거 좀 꺼주십시오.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육 장 십일 절 말씀. 노아의 홍수를 생각할 때 사람들이 물어요. 목사님, 사람들을 그렇게 다 죽이면 어떡해요? 사람들 다 물로 심판하면 인정이 없는 거 아니에요? 한번 물어봅시다. 강간범 어떻게 해요? 아까워요? 목사님, 그 사람 감옥 보내면 너무 아깝잖아요. 젊은 인생이. 살인범 어떻게? 지나가는 여성 묻지마 살인범. 그 사람도 인생이 있는데 부모도 있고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의는 다른 문제입니다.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노아 시대 때 세상이 그랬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심판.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려고 결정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한 가정 노아는 은혜를 입었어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이제 심판을 하려고 그런다. 온 세상이 포, 포, 폐역함, 포악함이 가득하니까 내가 심판하려고 그런다. 물로 심판할 건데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라는 말은 상자라는 뜻이에요. 상자를 얼마나 크게 만들까요? 자, 상자를 요만하게 삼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만들어라. 이랬을까? 방주를 만들어라. 몇 센티미터, 얼만큼 크기로?
사람 들어갈 수.
아, 사람 들어가면 그러면 목사님 키가 작으니까 일 점 오 미터 요렇게?
아니요, 동물.
요거는 뭐야? 상자긴 상자인데 관이잖아, 관. 백삼십육 미터! 백삼십육 미터. 길이가. 폭이, 폭이 이십이 미터. 높이는 십삼 미터.
동물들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너는 고페르 나무를 베어서, 고페르 나무는 어떤 종류냐면 소나무처럼 그 안에 진이 있기 때문에 물에 닿아도 잘 썩지 않는 그런 침엽수로 만들어라. 몇 년 걸렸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노아의 가족들은 뭘 만들었다? 방주를 만들었다. 나무 상자를 만들었다. 요때 어떤 분들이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만들었어요 라고 가르치거든요. 근데 성경에는 백이십 년 만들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노아가 오백 살부터 육백 살 사이에 만들었어요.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노아와 가족들이 자, 전화했어. 여보세요? 예, 거기 제재소죠? 방주 만들게 나무 백 톤만 갖다 주세요. 그럼 갖다 주나요? 나무를 가지러 어디로 가야 돼? 산으로 가야지. 잘라야지. 다듬어야지. 몇 년쯤 걸릴까? 백삼십육 미터. 높이 십삼 점 육 미터. 폭이 이십이 미터 넘어. 몇 년 걸릴까? 몰라요. 오래 걸려요. 모르겠어요. 노아가 얼마나 빨리 가족들과 만들었는지. 오래 걸려요. 자, 그럼 질문 또. 방주를 만들면 백삼, 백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다고 치면 방주 만드는 동안에 밥은 누가 줘요? 밥은 누가 줘요? 빨래는 누가 해요? 다 밥하고 빨래하고 살면서 뭐를 만들어? 방주를 만들어. 방주를 만들어요. 그런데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기 시작했어.
폭우가 내리기 시작해서 멈추질 않아. 땅의 샘들이 터져서 물이 온 땅이 물로 홍수로 다 뒤덮었어. 아, 이거 홍수가 안 믿어지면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있어요. 그, 아, 그레이엄, 그 그레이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그, 그 고대의 그 이 탐구하는 역 기자인데 역사학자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자, 그래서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심판받았어요. 근데 누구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살았다. 살았다는 거예요. 살았다는 거예요. 자, 이, 이, 이 홍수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왜 살아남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 말씀을 믿었고 그 믿음이 뭐를 만들게 했어요? 방주를 만들게 했고 그래서 살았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듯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첫 번째 은혜. 자, 첫 번째 은혜 잘 들어. 이 은혜를 모르면 안 돼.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미래에 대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려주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같이 읽을 겁니다. 말씀이 나올 겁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하나님께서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노아에게는 어떤 말씀을 주셨어요? 비가 와서 홍수가 나서 다 멸망할 거야. 오늘 우리에게 성경 말씀으로 은혜의 말씀을 주세요. 한 번 죽는 것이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이게 우리의 미래예요. 우리가 만날 홍수예요. 그러나 너희는 누구를 믿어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라. 그것이 너희의 방주와 같이 모세 노아의 방주와 같이 너희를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해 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
말씀하신다고요. 말씀하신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있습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심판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봤어요? 마지막 날? 아직 마지막 날이 안 이뤘죠. 그러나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마지막 날이 온다. 그때 양과 염소를 나눠서 양은 영생에, 염소는 영벌에 취, 처, 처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해 주신 게 뭡니까? 은혜라. 이 말씀을 듣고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올 것인가 아닐 것인가? 누구한테 달렸어? 여러분들한테 달렸어. 어린이들에게 달렸어. 우리 청소년들에게 달렸어. 자, 그러면 노아는, 노아는 질문입니다. 왜 방주를 만들었을까? 자, 자, 왜 방주를 만들었을까? 자, 이십이 절, 장, 우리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이십이 절 본문. 자, 육 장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네, 다 준행했대요. 오백 살에서 육백 살 사이에 한 백여 년 정도 지었을 걸로 예상되고, 나무로 지었을 걸로 예상되고, 백삼십육 미터, 십삼 점 육 미터, 이십이 미터 정도 칸칸이 나누어졌고, 라이프 성경 주석을 보니까 삼만 오천여 종의 동물이 들어갈 수 있대요. 크기가 재봤어. 그리고 최대로 십이만 오천 마리 정도의 동물을 수용할 수가 있대요. 물론 크고 작은 동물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고려했겠죠. 노아가 이 상자, 방주를 만드는 일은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금방 되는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백 년 걸렸을 수도 있을 겁니다. 피터 얀슨이라는 네덜란드 사람이요, 천육백 년대에, 천육백 년대에 방주를 진짜 만들어 보자 그러고 똑같이 만들었어요. 똑같이. 모양이 똑같은지 몰라도 크기를 거의 흡사하게 성경에 나온 대로 만들었어요. 근데 몇 년 걸렸냐면 이십 년 걸렸어요. 천육백일 년에서 천육백이십일 년까지. 몇십 년? 자, 천육백 년대에. 그쵸? 그래도 뭐가 있을 때? 기술이라는 게 있을 때 또 이십 년 걸렸어. 그때 사람들을 동원했겠죠?
근데 노아 시대 때는 왜, 질문입니다. 왜 노아는 밥도 안 되고, 그렇죠? 방주 진다고 누가 밥 먹여주나? 방주 열심히 지면 밥을 먹여주나? 통장에 돈이 쌓이는 것도 아닌데 왜 방주를 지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뭐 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한 번 더 읽어볼 거예요. 요거 읽을 거예요. 이거 중요한 말씀이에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을 경고받았어요. 홍수가 나서 다 죽을 거야 경고받았어요. 한 사람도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인류 역사 속 그런 기록도 없었어요. 근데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걸 뭐 했다? 믿었으니까 방주를 준비했다. 만들자. 어렵고 힘들고 미친 짓 같아도 만들자. 여러분, 방주를 만들 때 아마 주변 사람들이 욕했을 거예요. 야, 너 방주 만들 힘 있으면 힘 있으면 남는 시간에 그냥 즐겨. 뭘 방주를 만들고 그래. 마른 하늘에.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경고를 믿었다. 믿었다. 여러분, Miracle Generation, 우리 우리 청소년, 청년, 청년이 아니구나, 쟤는 어린이, 청년, 기적의 세대. 우리 그사랑한들교회 모든 세대는 어떤 세대? 기적의 세대. 우리 그사랑한들교회 Miracle Generation은 무엇을 믿는 세대입니까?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세대입니다. 말씀을 믿어 구원받고, 말씀을 믿어 주의 뜻을 이루고, 말씀을 믿어 세상을 이기는 세대가 Miracle Generation입니다. Miracle Generation 믿음으로 살아가죠. 평생 쓸데없는 일을 한다고 백삼십육 미터짜리 나무 상자를 만든다고 사람들한테 노아는 비난을 받았을 수도 있고 욕을 먹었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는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말해요. 야, 너 그 시간에 바빠 죽겠는데 교회 가서 왜 앉아있어 피곤하게. 집에서 쉬던지 티비를 보던지.
너 시험 바쁘잖아. 시험 공부 바쁘잖아. 왜 교회에 와서 앉아있어? 뭐 가치가 있다고. 야, 교회 가서 앉아있을 시간에 열 문제 더 풀어. 그러면 한 문제는 더 맞을 수 있어. 말하겠죠. 야, 그러면 교회 공부는 못하겠으면 교회 가는 시간에 밖에 나가 친구들하고 운동을 하든지 놀아. 재미도 없는 교회 가서 앉아있지 말고. 저희 교회 분들이 십일조를 많이 하시거든요. 십분의 일. 돈을 백만 원 벌면 십만 원, 천만 원 벌면 백, 백만 원. 제가 예전에 어떤 교회 들었는데 큰 교회였어요. 제가 다니는 큰 교회였는데 어떤 분이 삼천만 원을 십일조를 한대요. 삼천만 원을 십일조를 한대요. 그러기가 쉽나요? 어려워? 그러고 싶죠? 그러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백만 원 십일조 하다가 삼천만 원 십일조는 손이 떨려요. 손이 떨려요. 이걸 교회에 내야 되나? 천오백만 원은 교회에 내고 천오백만 원 그냥 가난한 사람 도와줄까? 내가 도와줄까? 알아서 도와줄까? 아니라고요. 왜 하냔 말이에요. 왜 미친 짓을 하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미친 짓을 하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하는 일, 쓸모없다고 하는 일을 향해서 달려간단 말이죠. 그게 miracle generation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효율성과 가성비를 좋아합니다. 저희 카페는 가성비를 추구합니다. 삼천오백 원 아르, 아, 아메리카노인데 좀 질 좋은 콩을 쏙 사용하고 조금 더 잘 볶으려고 그러고 조금 더 맛을 좀 더 내려고 그러는데 별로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메가커피에 밀리고 스타벅스에 치이고 장사가 신통치 않습니다. 가성비, 효율비, 효율성 이런 거 따지죠. 사람들도 자꾸 하나님을 믿을 때 그래요. 교인들이 가성비 높은 거, 교회를 택하려면 어떤 교회? 큰 교회 가성비가 높아. 어? 가성비가 높아. 찬양팀도 좋고 더 뭐 그 주차장도 넓고 막 조명도 화려하고 아 좀 있는 사람들이 다니는 것 같고, 야 나갈 거면 좀 가성비 높은 교회 가. 가성비. 작은 교회 오지 말고 다니지 말고 가성비가 낮잖아. 그 교회에서 너한테 해줄, 해줄 수 있는 게 뭐야? 제자 훈련도 어린이도 청소년도 뭐 해줄 수 있는 게 있어? 없잖아. 그래서 개척교회 안 가요. 가성비가 낮아서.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럴 때 묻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전에 제가 꽃동산 교회라고, 꽃동산 교회가 그 어디죠? 저쪽 노원 쪽에서 어린이 사역으로 굉장히 커진 교회예요. 지금 메가처치가 됐지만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근데 담임 목사님께서 어린이 사역에 미쳤어. 어린이에게. 참 신기하죠. 그래서 막 어린이 사역에 모든 걸 투자해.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십오 인승 버스를 돌리는 거야. 애들을. 어린이를 태, 타고 오라고. 사십오 인승 버스를. 근데 돌렸는데 애들이 몇 명 타고 올까? 다섯 명, 여섯 명 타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집사님하고 장로님이 목사님 찾아갔어. 목사님, 사십오, 사십오 인승 버스에 애들 다섯 명만 타고 오는데 돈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이거 저를 주시면, 저희를 주시면 저희가 나가서 전도를 하겠습니다. 차라리. 그랬더니 목사님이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 다섯 명만 타고 왔으면 뽑았지. 뭘 더 뽑으려고 그러느냐? 돌려! 그래서 계속 돌렸다는 얘기가. 우리 박찬수 선교사님 있죠, 케냐. 박찬수 선교사님 파송한 교회 얘기예요. 물론 요즘은 이렇게 차를 돌리는 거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하여튼 그때는 그랬어요. 어디에 투자할 수 있냐? 효율성? 가성비? 다른 가성비를 보는 거죠. 한 영혼이 뭐다? 천하보다 귀하다. 천하보다 귀하다. 저희 교회에서 공간 모임, 금요 공간 모임을 진행하는데 교회 안 다니거나 예수 안 믿거나 하는 지체들이 다섯, 여섯 명 정도가 돌아가면서 계속 온단 말이죠. 한 이십만 원씩 헌금이 계속 들어가잖아요. 우리 교회에서도 들어가고요. 제가 또 앵벌이를 해요. 아는 분들 만나면 좀 헌금 좀 해줘. 애들 밥 좀 먹이게. 애들 밥 좀 먹이게 한 끼 좀 밥 좀 사. 받아다가 밥을 먹여요? 뭐가 남아요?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남을 수 있는 거야. 일 년 해봐야 오백만 원 들어가겠어, 육백만 원 들어가겠어 하는 거야. 어저께 청소년 모임 갈 때 거기 나오는 중학생 한 여자 자매가 자기 또 아는 후배 데리고 같이 청소년 모임에 왔어. 그래서 저기 어디야? 세연아 어디지 거기가? 자불드? 자불드 갔다 왔어. 어떻게 될지 몰라.
여러분, 짐 엘리엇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설교 시간에 목사님들이 엄청 예로 쓰는 휘튼 칼리지라고 있어요. 저는 휘튼 칼리지 시카고에 가봤습니다. 구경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아는 목사님이 소개해 주셔서 갔다 왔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도 여기 휘튼 칼리지 출신이고 그 동네 부흥이 있었어요. 그 동네 막 부흥이, 성령의 부흥이 있어서 그 시티에서는 술을 못 팔아요. 법적으로. 술을 파는 게 금지야. 그냥 그냥 이, 이 마트에서도 술을 못 팔아요. 알코올 금지. 아예 그 법이 그래요. 성령의 부흥이 있었어, 그 동네. 근데 짐 엘리엇이라고 휘튼 칼리지를 수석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에 불타는 심령으로, 불타는 심령으로 에콰도르로 갔어요. 아우카 부족이라는 데 선교하기 위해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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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튼 칼리지 에콰도르를 갔어요. 아마 친구 네 명이랑 같이 갔을 거예요. 도착하자마자 아우카 부족이 창으로 찔러가지고 죽었어요. 시카고 신문에 났어요. 이런 젊은이들이 이렇게 죽는 것은 아까운 일 아니냐. 불필요한 죽음은 막아야 되는 것은 아니냐. 신문에서. 이렇게 우수한 인재가 에콰도르 그 아마존 산속에 들어가서 말도 잘 못하는 부족들에게 찔려 죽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그 안에 엘리엇, 에, 에, 엘리자벳이라는 여인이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런 말 하지 마라. 그리고 부인이, 부인이 간호사 자격증을 따든지 해가지고요. 또 갔어. 갔는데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요? 안 죽었어. 그 부족은 여자는 안 죽인대. 여자는 안 죽인대. 또 이상하네. 거기서 살았어. 거기 교회가 세워졌어. 여러분, 세상은 효율성과 가성비를 얘기를 해요. 근데 교회는 아니, 우리는 뭐를 따져봐요? 하나님의 뜻이냐? 하나님이 말씀하셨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냐? 하나님께서 지시하셨냐? 그러면 오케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가자. 그리고 달려가는 게 뭡니까? 교회요, 그리스도인이요, 제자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와 명분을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세상은 가능성도 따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따집니다. 우리 그사랑한들교회 교회 개척할 때 어디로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했습니다.
야탑으로 오려고 그랬더니 걸리는 게 많아요. 자, 저기 복정역부터 한번 세어봅시다. 선한 목자 교회가 있어요. 만 명, 이만 대 분당에는요. 자, 전국에서 분당에는요, 만 명 클럽 교회들이 줄 서 있는 데가 분당이에요. 자, 선한 목자 교회, 만나교회, 할렐루야 교회, 갈보리 교회, 분당 우리 교회, 또 지구촌 교회, 또 샘물교회도 다 그 라인에 있어요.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이 다 버티고 있는데 니네 교회 오겠냐? 니네 교회 오겠냐? 자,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우리 교회에 주일날 여기 교회죠? 라고 문 열고 들어온 사람 몇 명 있을까요? 오 년 반 동안. 호종 형제 한 명. 또, 또 누구야? 그 청년 한 명 있었어요. 그 지금은 또 원주로 돌아갔는데 차병원 간호사 하시다가 두 명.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한가? 두 명. 여기가 그런 데예요. 교회가 안 되는 데라고. 개척교회가 안 되는 데라고. 불가능한 데라고. 근데 우리 금광교회에서 분립할 때 우리 함께 뭐를 어떤 찬양 불렀습니까? 이경수 집사님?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안 되지만 말씀하셨잖아. 니네 야탑 지하철 오 분역에 오 분 거리에 가서 도시선교해. 그래서 우리가 온 거예요. 누가 역사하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경험했고 그렇게 느낍니다. 오 년 반 동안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성장하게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빚어 주셨다. 아닙니까? 아닙니까? 우리 교회에서 김현덕 집사님과 찬양팀이 함께 찬양할 때 성령의 임재가 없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진리의 말씀으로 내 심령이 변화되고 내 마음이 갈아엎어지는 하나님이 말씀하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 자리에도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우리는 여기 있습니까? Miracle Generation, 왜 우리는 여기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있기 때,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분의 뜻이 뭐 할 것이기 때문에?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 Miracle Generation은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뭐다? 믿고 따라가는 세대다. 기도하겠습니다.